오는 4월 10일은 지역의 일꾼을 뽑는 중요한 선거가 있는 날이죠. 바로 제22대 국회의원 선거가 치러지는데요. 인천의 한 유치원에서 미래 유권자들을 대상으로 이색적인 투표 참여 이벤트가 진행됐습니다. 보도에 원태규 기자입니다.
인천의 한 유치원 어린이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선거가 무엇인지, 투표는 어떻게 진행하는지 아이의 눈높이에 맞춰 설명합니다.
이 중에서 한 군데만 찍는 거야. 아시겠죠? 자, 도장 꽝 찍은 다음에 이렇게 접어요.
교육이 끝난 뒤 어린이들은 직접 투표에 참여합니다. 임시 신분증을 선거사무원에게 확인받고 투표용지를 전달받습니다. 기표소에 들어가 원하는 후보의 도장을 찍고 투표함에 넣어봅니다. 어린이들에게는 새로운 경험이 됐습니다.
투표랑 선거를 배웠어요. 경청하는 사람은 뽑고 삐진 사람은 안 뽑는다 했어요.
인천시 선거관리위원회가 마련한 투표 참여 캠페인입니다. 유치원생들을 대상으로 선거교육과 모의 사전투표 체험을 진행하면서 선거의 중요성을 전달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선거권은 없지만 미래 유권자들을 통해서 선거교실을 통해서 선거, 투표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게 해주고 그걸 통해서 관내에 투표 참여 분위기가 확산됐으면 해서 그런 취지에서 실시했습니다.
인천시 선관위는 이번 총선을 앞두고 다양한 홍보전을 펼칩니다. 다음 주에는 주안역에서 모범택시와 함께 투표 참여 캠페인을 벌이고 오는 26일에는 지역 제과점과 인천 선거빵을 출시할 계획입니다. NIB 뉴스 원태규입니다.